보수적인 관점에서 제가 이제 예측을 말씀드리자면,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녹십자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31일 오후 2시 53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0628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녹십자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녹십자가 저항선까지 터치를 해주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그 기존에 있어 왔던 이뮨셀 LC주라는 것, 어떤 그런 이제 자사 항암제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국제 특허 출원을 완료했다라는 소식을 전해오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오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상황들이 지금 이제 연출이 되고 있는 거죠. 여기 살짝 좀 아무리 테이퍼링 효과 때문에 좀 이제 악재 때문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더라도 다시금 지지선 위로 올라와 줬고, 그러면 이제 횡보 라인으로 이제 그려지게 되는데, 이 이슈가 지금 이제 녹십자가 가지고 있는 이슈, 이 파이프라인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모든 이슈들 있잖아요. 그게 이제 부각이 되면 될수록 이제 시장에서 반응을 받아서 올라갈 어떤 그런 차트의 형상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 이뮨셀엘씨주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에 이미 2007년에 품목 허가를 획득해서 판매 중인 항암제거든요. 예, 그런 거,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국제 특허 출원이 됐기 때문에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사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됐다. 아니면은 이제 뭐 사용이 자사의 기술이 이제 무작위로 이제 사용이 되면 어떤 그걸 통해서 과징금을 물어낸다거나 피해 보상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녹십자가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워낙에 많이, 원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소스가 나와주면서 주가의 긍정적인 상황을 견인해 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그럼 이제 지금 이제 주가를 이제 밀어서 이제 생각을 해 볼 텐데요. 여기 녹십자의 전반적인 상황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텐데, 요게 엄청나게 좋은 건데, 이게 지지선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각도가 올라갔잖아요. 각도가 올라갔다라는 거는 수급세가 더블이 됐다는 뜻입니다. 네, 수급세가 더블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최종적으로 4배가 됐다, 여기는 이제 2배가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요때 딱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헤드앤숄더가 이렇게 이제 그려지면서 53만 8천원 이제 최고가를 그려주고 밑으로 짧게 흘러내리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매도 압력이 굉장히 거세지게 되고 주가의 기본적인 방향이 하방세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요. 그렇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수면 아래에 있었던 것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매도 세력들인데, A는 지금까지 계속 이제 수익을 봐왔고 계속 이제 떨어짐에 따라서 수익이 쪼그라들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B는 요 부분에 샀던 사람들, 상투 잡았던 사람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C는 요 내려가는 와중에, 이 내려가는 와중에 매수 잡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칼날 잡은 사람들, 떨어지는 칼날 잡으신 분들, 이제 그렇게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ABC 그룹 중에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하방 압력이 더 거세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도를 하게 되는 사람들이 워낙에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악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반등이 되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잖아요. 이 반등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가격대에는 충분히 매력적이고 나는 너가 더 갈 거라고 봐 하고 이제 그 방향에 투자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투자를 한 건데 뭐가 문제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매도 압력을, 그러니까 떨어지는 물줄기라고 생각하시면, 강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강줄기를 정면으로 강 물줄기를 바꿔버릴 만큼 강한 매수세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발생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요런 모습이 만약에 보여지게 된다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됐던 간에 한번 이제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그 종목을 한번 연구해 보셔라 라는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한번 여기서 이제 저항선 한번 터치해 줬잖아요. 가장 이제 보수적인 관점에서 제가 이제 예측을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한번 터치를 해주고 밑으로 흘러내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살짝 흘러내렸다가 또 이제 이슈 한번 맞고 이제 위로 다시 올라갈 거고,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계속 전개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 혈우병 같은 경우도 이제 품목 허가가 돼서 이제 판매가 돼요. 승인은 이렇게까지 이제 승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17개 중에서 13개만이 이제 실험 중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요런 파이프라인을 한두 개도 아니고 이런 십수개를 자기가 돈을 벌어가면서 유지를 할 수 있는 제약회사가 별로 없어요. 지금 이제 자산 총계 보시면 2조 2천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 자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놓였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차 아니면은 이런 이제 파동의 흐름을 이용한 단기 매매에도 굉장히 좀 유리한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저희 AP투자연구소의 배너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누르시면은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오전 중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2개 내지는 3개 정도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8월 31일이기 때문에 30일 기준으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리자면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저희 회사 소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3개가 나왔는데 뭐 대표적으로 하나만 딱 들어가지고 말씀드려 보자면 현재 시간 9시 유라테크 현재가 12,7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3,100원, 손절가 12,000원으로 대응. 뭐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이제 딱 리딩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유라테크 뭐 4분 만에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또 꿀팁이 하나 있어요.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무료로 투자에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검색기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전문가들이 이제 머리 싸매고 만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돼요. 그리고 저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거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로 저희들이 이제 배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PC면 PC 다운로드 누르시면 되고, 뭐 안드로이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그 플레이 앱스토어로 이제 가가지고 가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